오늘은 2022년 4월 4일 월요일 사순절 참회와 성찰의 40일 29번째 날입니다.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시어 십자가 수난으로 생명의 길을 여신 성부 하나님, 구하오니 우리가 모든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주님께서 열어주신 생명의 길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예수께서 앉아서 그들을 가르치실 때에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간음을 하다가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워놓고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이 여자가 간음을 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런 여자들을 돌로 쳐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예수께서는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를 쓰셨다. 그들이 다그쳐 물으니 예수께서 몸을 일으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나이가 많은 이로부터 시작하여 하나하나 떠나가고 마침내 예수만 남았다. 그 여자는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사람들은 어디에 있느냐? 너를 정죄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느냐? 여자가 대답하였다. 주님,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로완 윌리엄스의 글로 묵상하겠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보지 못하는지를, 그렇기에 자신이 무엇을 진실로 필요로 하는지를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이 죄와 한계, 연약함과 필요에 대해서도 제대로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와중에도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의 문제를 판단하고 진단하고 정죄하거나 해결하고픈 유혹에 빠집니다. 그 사람이 자신의 문제는 신경 쓰지 않기를 바라면서 말이지요. 이를 온전히 새기지 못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과 타인에게 적절하고도 충분한 관심을 기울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완고하고 가혹한 태도를 고수하게 됩니다. 잠잠히 성찰과 참회 시간을 갖겠습니다.
마무리 기도는 시편 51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